지금 이 순간 전 세계 인공지능을 굴러가게 하는 심장이 어디서 뛰고 있는지 아십니까? 미국 실리콘밸리가 아닙니다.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세계 반도체 기업 여섯 곳 중에 한국 기업이 두 곳이나 들어있습니다. 그것도 첫 번째와 마지막을 장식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전 세계가 한국 반도체를 주목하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 AI 시대 진짜 승자가 누구냐고요? 지피유를 만드는 엔비디아요? 틀렸습니다. 엔비디아도 이 회사 없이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바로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에이치비엠이라는 메모리를 들어보셨습니까? 고대 역폭 메모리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인공지능의 뇌가 지피유라면 에이치비엠은 그 뇌에 피를 공급하는 심장입니다. 아무리 좋은 머리가 있어도 피가 돌지 않으면 쓸모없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비싼 지피유를 사도 에이치비엠이 없으면 종이 한 장 가치도 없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바로 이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전 세계 점유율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위인 삼성전자의 두 배가 넘습니다. 삼 위 마이크론은 이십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완전한 독주 체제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원래부터 이랬을까요? 아닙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메모리 반도체 업계의 만년 이인자였습니다. 삼성전자의 그늘에 가려 늘 뒤처지는 존재였어요. 그런데 AI 시대가 열리면서 완전히 판이 뒤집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에는 일반 메모리가 아니라 에이치비엠이 필요했거든요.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 에이치비엠에 일찌감치 올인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우리의 가장 소중한 파트너다. 이 한마디가 모든 것을 설명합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은 에이치비엠사의 해입니다. 에이치비엠쓰리보다 한 세대 더 진화한 제품이에요. 엔비디아가 올 하반기에 출시할 차세대 AI 플랫폼 베라 루빈에는 바로 이 에이치비엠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엔비디아가 올해 사용할 에이치비엠사 물량의 약 칠십 퍼센트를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배정했습니다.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삼성전자가 가져갔고요. 미국의 마이크론은 초기 공급 명단에서 아예 빠졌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달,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 이월에 에이치비엠사 십이 단 제품을 대량으로 출하합니다. 설 연휴 직후부터 본격적으로 엔비디아의 납품이 시작됩니다. 지난해 구월 세계 최초로 에이치비엠사 샘플 개발에 성공한 이후 양산까지 오 개월밖에 안 걸렸어요. 놀라운 속도입니다. 자, 그러면 이 에이치비엠은 대체 어디에 쓰이는 걸까요? 이 질문의 답이 바로 두 번째 기업으로 연결됩니다. 에이치비엠의 최대 고객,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기업 엔비디아입니다.
시가총액 사조 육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육천육백조 원이 넘습니다. 애플보다 크고 마이크로소프트보다 크고 구글보다 큽니다. 대한민국 일 년 국가 예산의 십 배가 넘는 돈이에요. 한 회사의 가치가요. 그런데 엔비디아가 뭘 만드는 회사인지 아십니까? 원래는 게임용 그래픽카드를 만드는 회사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그래픽카드가 인공지능 연산에 딱 맞는다는 게 밝혀졌어요. 수천 개의 작은 연산을 동시에 처리하는 지피유의 특성이 AI 학습에 완벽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전 세계 AI 데이터 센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엔비디아 칩을 씁니다. 올해 일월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에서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가 차세대 AI 플랫폼 루빈을 공개했습니다. 공식 명칭은 베라 루빈입니다. 현재 팔리고 있는 블랙웰의 후속작이에요. 베라 루빈이 얼마나 대단하냐면요. 블랙웰보다 성능이 다섯 배나 향상됐습니다. 연산 능력이 오십 petaflops예요. 숫자가 감이 안 오시죠? 쉽게 설명하면 이 칩 하나가 일 초에 오경 번의 계산을 한다는 뜻입니다. 경이로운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 베라 루빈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이 뭐냐면요. 바로 앞서 말씀드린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사입니다. 엔비디아가 아무리 좋은 칩을 설계해도 HBM 없이는 제 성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젠슨 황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그토록 중요하게 여기는 겁니다. 네, 여기서 재밌는 사실 하나. 엔비디아는 반도체를 설계만 하지 직접 만들진 않습니다. 예, fabless 기업이라고 하죠. 그러면 엔비디아의 칩은 누가 만들까요? 바로 세 번째 기업입니다. TSMC. 이름이 어렵죠? 쉽게 말해서 반도체 위탁 생산 공장입니다. 파운드리라고 합니다. 전 세계 파운드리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티에스엠씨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위인 삼성전자의 십 배입니다. 압도적이에요. 엔비디아의 지피유도 티에스엠씨에서 만듭니다. 애플의 아이폰 칩도 티에스엠씨에서 만듭니다. 에이엠디의 씨피유도 티에스엠씨에서 만듭니다. 퀄컴의 스냅드래곤도 티에스엠씨에서 만듭니다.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들이 전부 티에스엠씨에 줄을 서 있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티에스엠씨는 딱 한 가지만 합니다. 위탁 생산. 자기 브랜드 칩을 만들지 않아요. 그래서 고객과 경쟁하지 않습니다. 애플이 아이폰 칩을 맡겨도 안심입니다. 티에스엠씨가 아이폰을 만들 일은 없으니까요. 이 신뢰가 삼십 년간 쌓이면서 오늘날의 독점적 지위를 만들어냈습니다. 티에스엠씨의 창업자 모리스 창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고객의 경쟁자가 되지 않는다. 이것이 티에스엠씨의 존재 이유다. 단순하지만 강력한 철학입니다. 그런데 티에스엠씨가 대만에 있다는 사실이 전 세계 안보 전문가들의 최대 걱정거리입니다.
중국과 대만의 관계가 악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 세계 반도체 공급망이 마비됩니다. 그래서 티에스엠씨를 대만의 호국 신산이라고 부릅니다. 나라를 지키는 신성한 산이라는 뜻이에요. 티에스엠씨가 있는 한 어느 나라도 함부로 대만을 건드릴 수 없다는 겁니다. 지난해 사 분기부터 티에스엠씨는 이 나노 공정 양산을 시작했습니다. 머리카락 굵기의 사만 분의 일 크기로 회로를 새기는 기술이에요. 그리고 놀라운 건요, 이천이십육 년 물량이 이미 전량 예약됐다는 겁니다. 올해 만들 수 있는 이 나노칩은 전부 팔렸어요. 주문이 밀려서 줄을 서도 못 구합니다. 자, 그러면 티에스엠씨의 가장 큰 고객 중 하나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검색 엔진으로 유명한 그 회사입니다. 구글이에요. 네 번째, 기업, 구글. 정확히는 모회사인 알파벳입니다. 구글하면 검색이나 유튜브를 떠올리시죠? 그런데 사실 구글은 세계 최대의 AI 기업 중 하나입니다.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 에이아이의 경쟁자예요. 구글의 에이아이가 바로 제미니입니다. 그런데 구글이 반도체 기업 목록에 왜 들어있냐고요? 놀라지 마십시오. 구글은 자체 반도체를 만듭니다. 티피유라고 합니다. Tensor Processing Unit의 약자예요. 쉽게 말해서 구글이 직접 설계한 AI 전용 칩입니다. 구글은 엔비디아의 최대의 고객입니다. 매년 수조 원어치 지피유를 삽니다. 그런데 동시에 엔비디아의 가장 무서운 경쟁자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구글은 엔비디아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자체 칩 개발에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 있거든요. 지난해 십일월에 구글이 공개한 칠 세대 티피유의 이름이 아이언우드입니다. 성능이 어마어마합니다. 구천이백십육 개의 칩을 하나로 연결하면 사십이 점 오 엑사플롭스의 연산 능력이 나옵니다. 엑사는 경의 천 배입니다. 상상이 안 되는 숫자죠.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메모리가 뭐냐면요, 에이치비엠 쓰리입니다. 칩 하나에 백구십이 기가바이트가 들어갑니다. 이 에이치비엠을 공급하는 곳이 어디겠습니까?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다시 연결되죠. 구글은 티피유 외에도 엑시온이라는 씨피유도 만들고 있습니다. 암 아키텍처 기반이에요. 데이터 센터 비용을 혁신적으로 낮추기 위해서입니다. 엔비디아 칩은 성능은 좋지만 비쌉니다. 구글처럼 데이터 센터를 전 세계에 수십 개씩 운영하는 회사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비용을 줄여야 합니다. 재밌는 건요, 구글의 티피유도 결국 티에스엠씨에서 만든다는 겁니다. 구글이 설계하고 티에스엠씨가 생산합니다. 다시 한번 모든 것이 연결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티에스엠씨든 삼성전자든 인텔이든 이 회사들이 아무리 기술이 뛰어나도 반드시 사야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것 없이는 최첨단 반도체를 한 개도 못 만듭니다. 그게 뭘까요? 다섯 번째 기업입니다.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 에이에스엠엘은 반도체 노광 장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노광이 뭐냐면요, 반도체 회로를 그리는 과정입니다. 쉽게 말해서 반도체를 찍어내는 프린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프린터가 보통 프린터가 아닙니다. 에이에스엠엘의 최신 장비 이름이 이엑스이 오천이백입니다. 가격이 대당 삼억 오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오천억 원이 넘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비싼 기계예요. 한 대 가격이 보잉 칠사칠 점보 여객기보다 비쌉니다. 그리고 이 장비를 만들 수 있는 회사는 전 세계에 에이에스엠엘 딱 하나뿐입니다. 독점입니다. 완전 독점이에요. 삼성전자가 사고 싶어도 에이에스엠엘이 안 팔면 못 삽니다. 인텔이 줄을 서도 에이에스엠엘이 먼저 다른 데 팔면 기다려야 합니다. 왜 에이에스엠엘만 이 장비를 만들 수 있을까요? 기술이 너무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유브이라고 하는 극자외선을 이용해서 나노미터 단위의 회로를 새기는 건데요. 이 빛의 파장이 십삼 점 오 나노미터밖에 안 됩니다. 머리카락 굵기의 수천분의 일이에요. 이렇게 짧은 파장의 빛을 안정적으로 만들어내고, 어, 정확하게 조준하고 오차 없이 회로를 새기는 기술은, 어, 인류 역사상 에이에스엠엘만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에스엠엘의 최신 장비인 하이 엔에이 이유브이는 해상도가 팔 나노미터입니다. 이전 세대보다 거의 사십 퍼센트 더 정밀해요. 이 장비가 있어야 이 나노 일 점 사 나노 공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에이에스엠엘의 생산 능력에 한계가 있습니다. 일 년에 만들 수 있는 이유브 이 장비가 수십 대밖에 안 됩니다. 전 세계 반도체 회사들이 이걸 서로 사겠다고 줄을 서 있어요. TSMC, 삼성전자, 인텔 모두 에이에스엠엘의 고객입니다. 그래서 에이에스엠엘을 반도체 업계의 진정한 갑이라고 부릅니다. 고객이 을이에요. 천문학적인 돈을 내고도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합니다. 미국과 유럽이 중국의 반도체 굴기를 막기 위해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에이에스엠엘 장비의 중국 수출을 금지시켰습니다. 에이에스엠엘 장비 없이는 최첨단 반도체를 만들 수 없으니까요. 반도체 전쟁의 핵심 열쇠가 바로 이 네덜란드 회사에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기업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죠. 한국 기업이 두 곳 들어있다고요. 첫 번째가 에스케이 하이닉스였고 마지막이 바로 이 회사입니다. 삼성전자. 일론 머스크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성과의 협업을 발표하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위대한 기업이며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다. 삼성전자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모든 것을 다 하는 반도체 회사입니다. 메모리도 만들고 파운드리도 하고 패키징도 합니다. 이걸 아이디엠이라고 해요. 종합 반도체 기업이라는 뜻입니다. 전 세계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회사는 삼성전자뿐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최근 몇 년간 삼성전자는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파운드리에서는 티에스엠씨에 크게 밀렸습니다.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 대 칠 퍼센트예요.
열 배 차이가 납니다. 에이치비엠에서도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뒤처졌습니다. 엔비디아 납품 테스트에서 애를 먹었다는 뉴스가 계속 나왔죠. 하지만 오늘, 바로 오늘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삼 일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에이치비엠사를 양산 출하했습니다. 오늘 뉴스입니다. 삼성전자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 먼저 에이치비엠사를 내놨어요. 원래 설 연휴 이후에 출하할 계획이었는데 고객사와 협의해서 일정을 일주일이나 앞당겼습니다. 이번 에이치비엠사가 왜 중요하냐면요. 삼성전자가 전례를 깨고 최선단 공정을 전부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메모리에는 일 씨 디램이라고 하는 십 나노급 육 세대 공정을 썼고 베이스 다이에는 자체 파운드리의 사 나노 공정을 적용했습니다. 보통은 검증된 이전 세대 공정을 쓰는데 삼성전자는 과감하게 최신 기술을 다 집어넣은 겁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요. 제이덱 국제표준이 팔 기가비피에스인데 삼성전자 에이치비엠사는 십일 점 칠 기가비피에스입니다. 표준보다 사십육 퍼센트나 빠릅니다. 최대로는 십삼 기가비피에스까지 낼 수 있다고 합니다. 메모리 대역폭도 단일 스택 기준 삼 점 삼 테라바이트 per second예요. 전작 에이치비엠쓰리보다 이 점 칠 배 향상됐습니다. 삼성전자가 밝힌 올해 목표가 뭔지 아십니까? 에이치비엠 매출을 작년 대비 삼 배로 늘리겠다고 합니다. 자신감이 느껴지죠? 그리고 파운드리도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이 나노 지에이에이 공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Gate all around라고 해서 트랜지스터 구조 자체를 완전히 바꾼 혁신 기술이에요. 전력 효율이 훨씬 좋아집니다. 삼성전자는 이 기술로 갤럭시 에스 이십육에 들어가는 엑시노스 이천육백 칩을 만들고 있습니다. 수율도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파운드리 사업은 수율 싸움이거든요. 백 개 만들어서 몇 개가 양품이냐, 이게 수익을 결정합니다. 오십 퍼센트면 아직 티에스엠씨에 비해 낮지만 빠르게 개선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미국 텍사스 테일러 공장도 곧 가동됩니다. 삼성전자가 미국에 백칠십억 달러, 우리 돈 이십삼조 원을 투자해서 짓고 있는 공장이에요. 미국 정부의 반도체 지원 정책 덕분에 삼성전자는 미국 시장에서 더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삼성전자의 강점이 뭐냐면요. 턴키 솔루션입니다. 고객이 원하면 메모리부터 파운드리, 패키징까지 한 번에 다 해줄 수 있어요. 여러 회사를 돌아다닐 필요 없이 삼성전자 하나면 됩니다. 이건 티에스엠씨도 못하는 겁니다. 티에스엠씨는 메모리를 안 만드니까요. 앞으로 에이치비엠이 고도화될수록 베이스 다이의 역할이 중요해집니다. 베이스 다이는 파운드리 공정으로 만들거든요. 삼성전자는 메모리 설계팀과 파운드리 팀이 긴밀하게 협력해서 최적화된 에이치비엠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아이디엠의 저력입니다. 자, 여기까지 세계 반도체 기업 여섯 곳을 살펴봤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이아이의 심장인 에이치비엠을 만듭니다. 이 에이치비엠은 엔비디아의 지피유에 들어갑니다. 엔비디아의 지피유는 티에스엠씨가 만듭니다. 티에스엠씨의 최대 고객 중 하나인 구글은 자체 AI 칩 티피유를 만들면서 엔비디아와 경쟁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회사가 반도체를 만들려면 에이에스엠엘의 장비가 필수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메모리부터 파운드리까지 전부 할 수 있는 유일한 종합 반도체 기업으로서 맹추격 중입니다. 여섯 개 기업이 하나의 생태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서로 협력하고 서로 경쟁하고 서로 의존합니다. 그리고 이 여섯 개 기업 중 두 곳이 대한민국 기업입니다. 오늘 이월 십삼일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에이치비엠사를 출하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달 중으로 에이치비엠사를 대량 출하합니다. 한국 기업 두 곳이 차세대 AI 메모리 시장을 양분하는 겁니다. 미국의 마이크론은 초기 경쟁에서 밀려났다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기술력과 투자의 결과입니다. 전 세계 인공지능 혁명의 중심에 대한민국 반도체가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이 없으면 엔비디아도 멈춥니다. 삼성전자의 메모리와 파운드리가 없으면 글로벌 공급망에 구멍이 뚫립니다. 한국이 없으면 AI 시대도 없습니다. 그런데 경쟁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중국이 무섭게 쫓아오고 있습니다. 미국은 자국 내 반도체 생산을 늘리려고 천문학적인 보조금을 뿌리고 있습니다. 일본도 반도체 부활을 외치며 라피더스라는 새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누가 이 전쟁에서 승리할지, 한국 기업들이 계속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합니다. 다음 달 삼월에는 엔비디아의 지티씨 컨퍼런스가 열립니다. 여기서 베라 루빈 플랫폼이 정식 공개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사가 들어가 있을 겁니다. 과연 어떤 발표가 나올까요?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순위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엔비디아, 엔비디아와 티에스엠씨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지만 결국 그들의 화려한 퍼포먼스를 완성하는 건 우리 한국 기업들의 메모리입니다. 전 세계 반도체 전쟁터에서 탑 식스 중 두 자리를 꿰차고 있는 유일한 나라는 미국을 제외하면 한국뿐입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시대적 파도 위에서 대한민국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파도를 만드는 주역으로 우뚝 서 있습니다. 전 세계 기술의 심장, 그 뜨거운 중심에 우리 대한민국 반도체가 있다는 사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반도체의 승리를 응원합니다.